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패스오브엑자일 아주 맛나는 빌드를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저가형으로 맞췄고요. 여러분들 무자본도 고자본도 하실 수 있는 빌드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최신 정보부터 알려드릴게요. 예, 뭐 이번에 뭐 강적, 예, 탱을 너프했다는 소식이 있으면서 강적에 대한 이슈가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서버가 갑자기 닫혔죠. 그리고 뭐 이것저것 패치를 했는데 뭐 그렇게 나아진 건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강적이 너프됐으면 해연도 같이 너프가 되는 걸 또 알 수가 있는데, 왜냐면 강적을 가-, 강적이 갖고 있는 고유의 옵션을 해연이 뺏는 거기 때문이죠. 근데 한편으로는 이제 몬스터가 세짐으로써 아이템도 겁나게 나오는데, 이건 진짜 웃겨, 웃겨서 가져온 사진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아주 반지 테러야. 예? 아니 디아블로 레저렉션 쪽에 테러존이라고 생겼는데 이거는 무슨 반지 테러야. 개쩝니다. 예, 반지의 정복자가 될 수 있는 아주 미친 강적 시스템. 어, 어짜자고 이렇게 만드는 거야 도대체. 네, 바로 빌드 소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씨더블유디티 저번 시즌에 비해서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 너프가 됐다고, 예, 소식을 들렸었죠. 그래가지고 제가 안 만들까 안 만들까 하다가, 어, 그 전 빌드가 개 망해가지고, 아, 이거는 제 손 건강을 위해서라도 빌드를 짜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일단은 뭐 번개 타격 뭐 그런 여러가지 빌드들을 할 때 이 손이 아프더라고요. 예, 마우스가 클릭하는 속도를 좀 더 늦춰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어, 그 집중유지 시, 시전 보조 그거를 썼는데, 그게 이제 시간이 그렇게 영 점 삼오 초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씨더블유디티보다, 어, 씨더블유디티는 영 점 이 초인데, 어, 집중유지 시전 보조를 끼면은 영 점 삼오 초가 되더라고. 근데 사실 그것도 줄이면 줄일 수가 있긴 해요. 근데, 어, 제가 한번 전 시즌에도 씨더블유디티를 해가지고 좀 맞히는 방법을 대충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 시즌에도 맞추려고 봤더니 이 미친 게 요 먼지처럼 사라져가다가 이 디바인 오브가 개떡상을 해가지고 겁나게 비싸졌습니다. 그러니까 해골 지속시간 만땅짜리가 못 구해, 못 구해, 그냥. 어? 구할 순 있긴 한데 막 삼 딥, 뭐 삼 디바인 막 이렇게 가격이 개떡상을 해버린 겁니다. 왜냐면 으뜸 게임이 돼버린 거지. 디아블로투 레저렉션처럼 으뜸 게임이 돼버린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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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하다가 아, 이 먼지처럼 사라져라를 네 개를 껴보겠다. 네 개를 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개를 끼면은 될까? 뭐, 과연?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총 오십팔 퍼센트를 맞추려고 네 개를 꼈어요. 예, 십사, 그리고 여기서 십사, 그리고 여기서 백사, 아, 십사, 이백사, 아, 여기, 여기는 이제 십사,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뭐야, 마지막 어디 갔냐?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여기까지 십육. 예. 십육은 좀 비싸요. 예. 비싸봐야 뭐 이십 카 삼십 카예요. 근데 이제 이십 퍼센트를 살려면은 삼 디바인, 예, 이, 이렇게 줘야 됩니다. 미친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 위에 보면은 해골 지속시간 오십팔 퍼센트를 맞히는 게 그게 핵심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 좀 더 속도가 더 줄일 수는 있긴 한데 저는 이제 전 시즌에 영 점 이오 이공 초로 했기 때문에 예, 그걸로 하고요. 일단은 여기 영 점 이공 초간 소환수 지속 시간을 맞춰줘야 돼요. 예, 이게 기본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건들 거, 예, 이겁니다. 잔인한 속박 무궁한 주월, 이거를 예, 사주고요. 예, 껴주고요. 그런, 그러면은 여기 있는 keystone이 변합니다. 오 초마다 빈 플라스크 슬롯 한 개당 플라스크 어, 사 충전으로 변합니다. 일단은 이쪽에서 찍어줄 거는 이 정도로 하고요. 그리고 지금 빌드가 치명타 관련 빌드라서 권능 최대치까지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스택 같은 경우에는 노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회생을 찍어줬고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마나 회생을 찍어줍니다. 그래가지고 예, 다음번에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회생을 찍어주고 이쪽에 보면 또 플라스크 관련된 옵션이 있죠. 예, 이런 거 다 찍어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중심적으로 봐야 될 거, 일단은 해골 지속시간 주월 네 개에 오십팔 퍼센트 맞추시고요. 그리고 플라스크 관련된 노드, 그 중에 어, 안 찍어야 되는 노드가 있어요. 뭐냐면은 여기서 보면 효과 증가를 찍어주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 플라스크 때문에 그런데 이거는 다음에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대충 이 정도로 예, 찍고요. 이해하기는 힘드니까 일단 대충 이렇게 넘어가고요. 이 정도로 찍으시면 됩니다. 이건 이제 영상 계속 돌려보시면은 확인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예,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어, 저 전신에 꼈던 거, 예, 육척봉 끼시면 되고요. 그리고 육척봉에는 저는 얼음창을 연결해줬어요. 얼음창에다가 예, 다중 붙이고요. 집중 보조, 예, 치명타 증가 보조, 그리고 피해 증가 보조, 피격시 시전 보조를 입력했습니다. 레벨이 다 작은 이유는 어, 만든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일 레벨부터 상승하는 또 꿀잼이 있기 때문에 뭐 귀찮으신 분들은 미리 이십 렙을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예, 똑같이, 똑같이 따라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중요합니다. 예, 금단의 의식을 꼭 끼셔야 돼요. 예, 금단의 의식을 껴주시고, 그리고 모독, 그리고 피격시 시전 보조, 그리고 나머지는 치명타시 권능 보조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어, 이 피격시 시전 보조는 발동 스킬, 이런 발동 스킬을 한해서 작동을 하지만 여기 보면은 치명타시 시전, 어, 이거는 레벨이 상관이 없습니다. 예, 레벨이 이십 레벨이라도 가능해요. 그 대신, 어, 이건 안 돼요. 예, 금단이나 모독 레벨을 올릴 시 얘가 요구한 상황을 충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일일로 하는 게 낫습니다. 근데 금단 의식이 레벨이 오른다고 한다면, 어, 내가 당하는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 빌드를 짜기가 되게 어려움으로 일단 일 레벨로 하는 게 제일 적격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여기 보면은 마음에 묶인 고리 있죠? 이거를 두 개를 꼭 끼주셔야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옵션이 뭐냐면 소환수 사망 시 받는 물리피해 삼백오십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일명 피격시 시전 보조를, 어, 땡기려면은 내가 자해받는, 내가 데미지를 받는 데미지가 총, 어, 한 삼천? 사천? 예, 삼천, 어, 보통 한 삼천칠백 이 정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충 계산했을 때 내가 해골 소환을 세 마리를 죽였을 때, 어, 삼, 삼 곱하기 삼, 구백이죠. 구백에다가 금단의 의식 데미지를 포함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대충 삼천칠백 정도 나오면은 풀 세팅이 가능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어, 빌드가 가성비 있는 세팅이기 때문에 점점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입니다. 아직 완성은 안 됐고요. 그래서 장비 같은 경우에는, 어, 투구에서 수호 챙겨주고요. 그리고 장갑에서 수호 챙겨줍니다. 그리고 부츠에서도 수호를 챙겨줘요. 그리고 갑옷에서도 방어력 백 퍼센트 증가를 껴줍니다. 이거 왜 껴주냐면요, 이거를 껴줬을 때 내가 수호가 몇이다 그러면은 뻥튀기가 됩니다. 예, 백 퍼센트 뻥튀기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필수예요. 왜냐면 이 플라스크에 보면은 수호가 감폭이 칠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수호를 팍팍 당겨줘야 돼요. 장비에서, 장비에서. 그리고 저항, 저항력이 좀 딸리거든요. 왜냐면 이 육척봉에 저항 감소가 붙어있기 때문에 저항 감소를 좀 커버하기 위해서 목걸이 같은 경우에도 이것 같은 경우에도 저항력을 팍팍 올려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 보면은 생명력 최대치 마이너스 칠십구가 있죠. 이 미친, 어? 이런 거 끼시면 안 됩니다. 저는 저가형으로 맞췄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재사용 대기 시간을 챙겨 주셔야 됩니다. 이걸 챙겨주신, 어, 이유는 여기 보시면은 재사용 대기 시카, 시간이 이 소환, 해골 소환이 죽을 시간하고 거의 비슷해야 됩니다. 이거를 꼭 아시고 맞추시면 됩니다. 일단은, 일단 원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간단히. 어떤 원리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네, 어, 여기 보시면 장착 시 이십 레벨의 영체 혼백 발동이라고 있죠. 네, 수압에 보시면 그러면 이제 영체 혼백이 세 마리가 소환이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수압을 딱 바꾸면은 이 영체 혼백 세 마리가 죽겠죠. 그러면서 이 반지 두 개에 있는 자해 데미지를 입고요. 그리고 이 피격시 시전 보조가 발동이 되면서 여기서 금단의 의식이 발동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자해 데미지를 삼천에서 삼천칠백, 사천까지도 받을 수가 있는 건데요. 그러면서 데미지가 사천을 받으면 내가 장착했던 피격시 시전 보조의 이 잡다한 것들이 다 발동이 됩니다. 싹 다. 제가 여기서는 겨울의 눈을 챙겨줬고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얼음창을 챙겨줬죠. 그러면서 어떻게 됐느냐, 자해 데미지를 받으면서 스킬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마나가 푹푹 따, 따라요. 그리고 피도 막 푹푹 따라. 근데 피가 푹푹 따는데 피가 왜 만땅이 되냐면은 이 플라스크 때문입니다. 이 플라스크 보면은 수호가 깨지지 않음이라는 능력이 있죠. 그래서 플라스크를 딱 쓰고 난 다음에 딱 바꿔주면은 발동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무한으로 발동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왜냐면 여기서 보시면은 피격시 시전 보조에 해골 소환을 연결해 줬기 때문에 내가 자해를 받아도 해골 소환이 되고 해골 소환이 되면서 해골 소환이 죽잖아요. 예, 해골이 죽으면서 또 자해 데미지를 받습니다. 그래서 연속으로 나가는 현상을 볼 수가 있겠죠. 저는 지금 영 버튼이에요. 아예 버튼을 자체를 하나도 안 누르고 진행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연속으로 예, 얼음창하고 겨울의 눈이 시체 불덩이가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대신 왜 마나가 이렇게 차냐? 그리고 피가 왜 안 따냐? 일단은 수호가 깨지지 않기 때문에 피가 안 따는 건 맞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만약에 수호가 수호 밑으로 내려가도 생명력이 따는 공격을 받아도 이렇게 마나, 마나가 차는 것처럼 피도 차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회생을 찍어줬기 때문이에요. 여기 밑에도 보면은 마나의 회생을 찍어줬죠. 이건 필수예요. 예. 필수고요. 이거는 다른 옵션에서도 챙길 수가 있어요. 예, 뭐 장신, 장신구 같은 옵션을 챙길 수가 있는데 일단은 최종 세팅은 제가 안 해봐서 아직 모르겠지만 최종 세팅을 했을 때 뭐 대충 여기서 어, 재사용 대기 시간 챙겼는데도 불구하고 심연주월에서 한 번 더 챙겨요. 그리고 여기서 어, 부츠에 그런 관련된 인챈트 같은 거 이런 것도 챙겨줍니다. 그러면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십칠 퍼센트 이상이 되는 건데 그렇게까지는 아직 못했습니다. 그럼 대충 이렇게 설명을 마치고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냥 살짝 보여주만 보여주고 싶어서 사냥을 준비하는 거고요. 사실 설명이 되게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죽어줍니다. 이렇게 실수로 플러스크를, 어, 안 쓰면은 죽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켜주시고 swap을 하면 켜져요. 그리고 이런 지금 저가형 세팅이거든요. 예, 일 divine도 안 들었습니다. 예, 많이 드는 거는 뭐 이런 게 되겠네요. 이거 육 링하고 이것도 육 링. 이게 많이 들어요. 이거를 오 링으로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보조 그 gem을 하나 빼주시면 오 링으로 무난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일 divine에도 맞출 수 있는 세팅이 되겠습니다. 뭐 굳이 돈이 든다고 한다면은 여기 있는 어, 여기 이게 많이 들죠. 예, 이게 많이 드는데 이것도 적어요. 드는 게. 왜냐면 내가 풀 세팅을 하자 이십 퍼센트로 맞춰서 세 개를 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개를 끼는 거기 때문에 어, 그 만땅짜리를 안 사셔도 돼요. 원래 만땅짜리 두 개 사고 십팔 퍼센트 하나 사는 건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네 개를 끼니까. 이렇게 몹, 몹들이 찢겨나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가 이런 빌드를 하는 이유는 아주 쉬, 쉬워서 하는 겁니다. 예. 이 빌드를 하면은 일단 손이 안 아파요. 예. 여러분들 그 손 건강을 위해서 이 빌드가 언제나 또 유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리그든 이 자체의 기재를 막지 않는 이상, 빡빡이가 빡빡거리지 않는 이상, 예, 충분히 리그 할 때마다 즐길 수 있는 또 빌드가 되겠죠. 뭐 이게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여러분들의 그런, 어, 욕구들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빌드로 상승하려면은, 어, 아까와 같이 여러 가지를 또 채워줘야 됩니다. 예, 이쪽에서도 플라스크 같은 것도 챙겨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재사용 대기 시간을 챙겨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또 이 빌드를 업그레이드를 하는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끝까지 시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